일본어 EJU 같은 경우에는 세 과목이 있잖아요. 일본어, 종합과목, 수학 이렇게 세 과목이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사실 여기다 영어가 포함이 돼야 하고 대학마다 다르지만 본고사, 면접 이렇게 해서 총 6가지가 필요해요. 근데 이 본고사에서도 또 사실은 여기서 이제 소논문만 있는 것도 있고 소논문, 수학, 뭐 영어, 뭐 여기서도 이렇게 많이 아니고요. 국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뭐 지옥이라고 들을 정도로 많이 들었는데요. <laughs> 영어를 해두시면 이제 좀 더 대학을 들어가기 편해지시고, 그렇다고 영어를 준비하시되 일본어를 준비를 안 하시면 안 돼요. 일본어가 제일 중요합니다. 일본 대학을 오시기 위해선. 그리고 다음으로 준비하신 건 종합과목. 종합과목은 뭐 기본적으로 점수 베이스이기 때문에 종합과목을 이제 보는 학교는 그냥 기본적으로 플러스 점수, 가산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점수가 높으면 높으실수록. 그리고 이제 면접, 수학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해주시면 좋겠고, 뭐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일본어 종합과목, 영어이기 때문에 이 세 개만 돼도 상위권 대학은 충분히 노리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면접과 본고사인데, 면접 같은 경우에 되게 긴장되실 거예요. 저는 뭐 작년에 거의 10개 대학을 넣었는데 면접을 보러 다니는데 제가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진짜 뭐 학교마다 방식은 다른데 죠치대학 같은 경우 이렇게 교수님들이 이렇게 한 줄로 있는 게 아니라 둘러싸고 계세요. 둘러서서 이렇게 쌍방에서 이렇게 시선을 마주보는데 진짜 여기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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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니까 정신도 없고요. 그리고 극도의 긴장감, 정장도 입고 평소에 신지도 않던 구두도 신고 여기 정자로 앉아 있으니까 매우 불편한데, 그 상황에서 말을 또박또박, 그것도 외국어인 일본어로 말을 하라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그게 연습처럼 되지 않습니다. 실전은 정말 최근에 저는 이제 알았는데 저기 뭐야 EJU 공부하는 그 수업 중에 면접 대책이라고 있더라고요. 그 수업 보면서 그런 느낌으로 공부하면 확실히 되겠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 공부를 안 해가지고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. 면접 때 말할 네타도 꼭 준비하셔야 돼요. 뉴스 같은 거 평소에 자주 보면 좋은 게 교수님들이 갑자기 질문을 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면접을 6군데를, 아니 7군데가 면접이 있었는데 7군데 중에서 5군데에서 최근에 뉴스에 본 곳에서 학과 관련해가지고 그 나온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던지 아니면 너의 그거 내용을 설명하고 너에 대한 생각을 말하라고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그럴 때 신문을 안 읽으셨으면 뭐 답을 못하고 그건 그대로 이제 탈락의 길로 뭐 이어지는 그런 난관이기 때문에 평소에 뉴스라든지 신문이라든지 자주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으로 해서 어플리로 이렇게 쓱쓱쓱 보는데 그냥 심심할 때 뭐 화장실 가든지 아니면 수업 시간, 쉬는 시간 같은 경우에는 쓱쓱쓱 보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본고사는 뭐 학과마다 다르기 때문에, 근데 본고사는 저희 대학 같은 경우에 저는 제 학과는 이제 소논문이었는데 많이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소논문은 정말 학과마다 또 이것도 이제 학교 학과마다 다른데 글자 제한이 없다는 question이 나오면, 저는 이제 글자 제한이 없는 question을 두 개를 받았는데 정말 난감해요. 그거를 쓰는데 정말 힘들어요. 1시간 반이라는 시간 속에 글자 제한이 쓰면 몇 절을 써야 되고 그 내용을 어떻게 정리하고 막 이런 거 다 생각을 하다 보면은 정말 힘듭니다. 그러니까 쉬운 거는 하나도 없어요. 사전에 꼭 준비하시고 뭐든 준비하되 우선순위로 두자면은 일본어가 제일 중요해요. 사실상 충분히 준비하시면은 생각하시는 대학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